휘-TV.
휘tv.
안녕하세요. 휘TV의 휘성어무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바다 낚시를 한번 가볼 거거든요. 여기는 수트라 하버 리조트예요. 이 안에 이렇게 선착장이 있어서 여기서 바다 낚시 배를 탈 거예요. 여기 수트라 하버 리조트는 리조트로 숙박도 멋지게 가능한데 여기에 수영장도 되게 잘 해놨거든요. 큰 수영장이 한 4개 정도 있어요. 그리고 골프장도 27홀로 해서 크게 아주 잔디랑 이런 게 굉장히 좋거든요. 저희 휘캐슬과 함께 하시면 저희가 멤버 때문에 멤버 게스트로 수영장과 골프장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일단 바다낚시 배를 타면 수상가옥도 좀 구경을 하고요. 그리고 이 바다 한가운데서 스노클링 하면서 선상 스노클링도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리고 낚시. <laughs> 그리고 그 안에서 시원한 맥주와 음료수 좀 마시고요. 그리고 맛있는 해산물도 좀 먹고 또 선셋도 보고, 날씨가 허락한다면 멋진 선셋은 볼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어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저희와 함께 한번 <laughs> 가보실게요.
짠! 수상가옥이에요. 요 빨간 지붕의 건물이 바로바로 학교래요. 이렇게 선장님의 설명과 함께 바자우족의 생활을 잠시 들여다보실 수 있습니다.
짠! 이제 이 바다 한가운데서 스노클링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. 한번 <laughs> 들어가 볼게요. 이제 내려가 볼게요. <laughs> 자.
아, 이리 baby.
Me, me, me.
나 뭐뭐. 자, 우리 아들 들어가면 되는데.
엄마 갈게, 엄마. 물고기도 엄청 많고요. 바다 한가운데서 그냥 떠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완전 시원해요. <laughs> 휘성아, 어디 갔어? 어디 있어? 휘성. 자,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낚시 이제 시작하세요. 몇 마리 잡을 거예요?
네 마리.
10마리.
네 마리.
이렇게 미끼를 다 껴주거든요.
나도.
휘성이는 저거에다 할까? 이거 나 근데 잘 안 감기고 약간 이상한데.
Kita open.
와우!
Wow!
와우!
Besar lah sangat.
오!
Oke.
와! 와! 와, 대박!
움직이지 마.
Berat juga timahnya nih.
잡긴 잡은 것 같은데 쬐끄만 거. 아, 먹티. 아, 진짜 분명히 있었는데. 먹티. 이런. 으흐.
Dalam 28 meter.
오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
오, 혜성.
애기.
애기.
잡았다.
아, 사진, 사진.
안녕. 안녕이에요? 안녕이에요?
큰 거 아닌 것 같아. 안 무거워.
안 무거워? 아니, 저희가 다 저희 저기.
없는 건 있는 것 같은데? 없는 건가? 나와라. 근데 좀, 아, 조금 뿌띠. 와.
자, 그것도 못 잡은 사람들도 있어요. 네.
와, 뿌띠 사이즈긴 하지만 그래도 잡았네요. <laughs> 오늘은 구름이 너무 많아서 평상시 그 멋있을 때보다는 선셋을 많이 볼 수가 없네요. 아, 엄청 멋있는데 근데 보시면 그래도 하늘이 엄청 오묘한 색깔로 점점 물들거든요. 구름이 너무 많네요. 먹구름이. 아쉽네요. 그래도 이 탁 트인 바다에서 좋아요. <laughs> 탁 트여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하늘 그래도. 그래도 점점 예뻐진다.
자, 우리 제일 큰 거 잡은 거 아까 ikan merah 그 참돔 같은 거 잡은 사람 누구죠? 제일 큰 거.
제일 큰 거. 그 다음에 큰 거. 네.
저희 배에 룰이 있어요. 제일 큰 거 잡으신 분이 건배사를 하게끔 돼 있어요.
아, 무슨 소리야? 나 안 잡았어. 저기
빨리 하세요.
잡은 거야.
빨리 하세요, 건배사. 그래도 다 하네. <laughs> 자, 드시면 되고요. 자, 이게 맹글로브.
낚시를 이제 <laughs> 잘하고 그리고 완전 푸짐하게 먹고, 예, 그리고 이제 다시 선착장으로 돌아왔거든요. 오늘 하루 정말 재밌게 잘 보냈고요. 그리고 고기를 뭐 많이 잡지 못했지만 <laughs> 그리고 선셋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엄청 알찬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도 저희 휘TV와 함께 또 <laughs> 알찬 정보와 함께 돌아올게요. 안녕!